파티? 파티가 아닌데? 기다려. Oh my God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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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앞에? 한잔 할까?
한잔해?
같이 먹어?
같이 먹자.
그래. 아, 저기 수영할 수 있는 데도 있구나.
이게?
<laughs> 말 안 들어.
일로와. 일로와. 와.
야! 나오고 싶었잖아.
가자. 왜?
안아줘?
이씨.
아, 갔다.
이게
몰라. 커피를 사러 왔는데 닫았어요.
여기 내려가서 이렇게 갈래?
그래, 좋아. 여기도 약간 여기 은행이 여기구나, 오빠.
여기 나 내려가 본 적 없어가지고. 소시아테 제네랄.
어. 어?
거래 안 되면 이걸로
커피 산책을 시키고 장을 들고 가는 똥만 드는 남편. 건널까? 어. 어, 이런 길이 있네?
여기는 근데 안 뚫려 있어?
어. 아, 그래? 여기 그냥 아파트 앞에 있는 공원인가 보다.
어. 뚫려 바로 왔어.
어.
엄청 가깝잖아.
뭐야, 우리 그동안 왜 이렇게 돌아갔어?
그니까.
지름길이네? 너무 귀여워. 고마워. 하트. 테이크. 잘 먹겠습니다. 지금 불꽃 축제를 한다고 해서 가는 중입니다. 파티와 오빠. 노래 불러.
우!
<gasps> 뭐야, 너무 설레.
<laughs>
파티 짖으면 우리 바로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불꽃놀이 소리가 더 크지 않을까?
그런가? 와, 이런 것도 팔아. 마지막 축제잖아.
마지막 날은 사람 다 오나 보다.
파티. 아이고.
30분이다. 어, 껐다. 오.
저 가짜 같은데?
와. 어?
짜거 같은데?
페이크야? 여기서 하고 나서 하나?
애들이 장난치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는? 아닌데?
아니 저거는 그거잖아. 삐리뽕 또 비슷하게.
그래, 나, 와! 아니잖아. 와! 너무 예쁜데? 오. 우와, 너무 예쁘다. 와, 우리 다리 오.
안 되겠다.
갈까? 와. 와, 대박.